여러분, 혹시 아침에 일어나서 속이 더부룩하고 혈당 때문에 하루 종일 걱정하며 사시는 분 계신가요? 많은 분들이 혈당 관리라고 하면 복잡한 식단표를 따라야 하고 좋아하는 음식은 모두 포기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릴 내용을 보시면 생각이 완전히 바뀔 겁니다. 바로 아침 식사만 제대로 해도 혈당 관리가 이렇게 쉬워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과학적으로 입증된 3가지 놀라운 음식과 함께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황금 식단 원칙을 공개합니다. 이 방법들은 복잡한 계산이나 특별한 도구 없이도 일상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내일 아침부터 당장 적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특히 마지막에 공개할 황금 식단 조합법은 정말 놀라우실 겁니다. 시작하기 전에 중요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건강 전문 크리에이터로서 검증된 정보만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영상의 내용은 의학적 진단이나 치료를 대신할 수 없으며 모든 건강 문제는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의 아침 식탁을 완전히 바꿔놓을 혈당 관리의 비밀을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 몸의 혈당은 하루 중 아침에 가장 예민하게 반응한다는 점입니다. 밤새 8시간 이상 공복 상태를 유지한 우리 몸은 마치 말라빠진 스펀지처럼 첫 번째로 들어오는 음식을 빠르게 흡수합니다. 이때 잘못된 음식이 들어오면 혈당이 롤러코스터처럼 급격히 치솟았다가 떨어지면서 온종일 피로감과 무기력증에 시달리게 됩니다. 반대로 올바른 음식을 선택하면 혈당이 완만하게 상승하면서 하루 종일 안정적인 에너지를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겪고 있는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직장인 김 씨는 매일 아침 달콤한 시리얼과 우유로 식사를 하셨습니다. 처음엔 간편하고 맛있어서 만족스러웠는데 점점 오전 10시쯤이면 극심한 배고픔과 함께 집중력이 떨어지는 경험을 반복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시리얼의 당분이 혈당을 급격히 올렸다가 인슐린에 의해 빠르게 떨어지면서 생기는 현상이었습니다. 반면 주부 박 씨는 오늘 알려드릴 방법을 실천한 후 같은 양의 식사를 해도 오전 내내 포만감이 지속되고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이런 차이를 만들어낸 걸까요? 바로 혈당 지수라는 개념을 이해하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혈당 지수란 음식을 먹은 후 혈당이 얼마나 빨리, 얼마나 높게 올라가는지를 나타내는 수치입니다.
같은 탄수화물이라도 이 지수에 따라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여러분이 이미 잘 알고 있지만 그 진짜 능력은 몰랐을 수도 있는 바로 계피입니다. 계피는 단순한 향신료가 아닙니다. 계피 속에는 폴리페놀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폴리페놀은 우리 몸에서 어떤 일을 할까요? 먼저 인슐린 수용체의 민감도를 높여줍니다. 쉽게 말해 같은 양의 인슐린으로도 혈당을 더 효과적으로 조절할 수 있게 도와준다는 뜻입니다. 또한 근육세포가 포도당을 더 잘 흡수하도록 유도하여 혈중 포도당 농도를 자연스럽게 낮춰줍니다. 실제로 여러 연구에서 계피의 혈당 조절 효과가 입증되었습니다. 하루 16지의 계피를 40일간 섭취한 그룹에서 공복 혈당이 평균 1829% 감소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는 정말 놀라운 수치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계피에는 종류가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우리가 흔히 접하는 계피는 주로 카시아 계피입니다. 이 계피에는 쿠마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과도하게 섭취하면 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하루 섭취량을 2지 이하로 제한하시거나 쿠마린 함량이 현저히 낮은 실론 계피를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실론 계피는 약간 비싸지만 장기간 섭취하기에 더 안전합니다. 계피를 어떻게 활용할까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 따뜻한 물 한 컵에 계피가루 반 티스푼을 넣어 계피차로 마시는 것입니다. 아침 공복에 마시면 하루 종일 혈당 안정화에 도움이 됩니다. 또는 요거트나 오트밀에 뿌려서 드시거나 커피에 설탕 대신 계피를 넣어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팁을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계피는 지용성 성분이 있어서 약간의 지방과 함께 섭취하면 흡수율이 더 높아집니다. 견과류나 아보카도와 함께 드시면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음식은 최근 건강관리에 관심 있는 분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사과식초입니다. 사과식초가 혈당에 미치는 영향을 과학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사과식초의 핵심 성분은 아세트산입니다. 이 아세트산이 우리 몸에서 하는 일은 정말 흥미롭습니다. 먼저 위에서 음식물의 배출 속도를 늦춰줍니다. 이는 탄수화물이 소장으로 천천히 이동하게 하여 급격한 혈당 상승을 막아줍니다. 또한 아세트산은 근육에서 포도당 흡수를 촉진시킵니다. 혈중에 떠돌아다니는 포도당을 근육세포로 빠르게 이동시켜 혈당 수치를 낮춰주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교통정리를 하는 경찰관과 같은 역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연구 결과를 보면 더욱 놀랍습니다. 식사 전 사과 식초 12큰술을 물에 희석해서 마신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식후 혈당이 2040% 낮게 측정되었습니다. 특히 탄수화물이 많은 식사를 할 때 이 효과가 더욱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사과 식초를 선택할 때는 몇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 먼저 열처리하지 않은 생 사과 식초를 선택하세요. 병 바닥에 흐릿한 침전물이 있는 제품이 좋습니다. 이 침전물을 모균이라고 하는데 유익한 효소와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식사 1530분 전에 물 한 컵에 사과 식초 12큰술을 넣어 희석해서 마시면 됩니다. 절대 원액으로 마시지 마세요. 사과 식초는 강한 산성이라 식도나 위벽을 자극할 수 있고 치아 에나멜을 손상시킬 수도 있습니다. 만약 신맛이 너무 강해서 드시기 어렵다면 샐러드 드레싱으로 활용해 보세요. 올리브오일, 꿀, 허브와 함께 섞어 만든 드레싱은 맛도 좋고 혈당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여기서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사과 식초는 일부 약물과 상호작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병 약물이나 이뇨제를 복용 중이시라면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음식은 서구에서는 이미 슈퍼푸드로 인정받고 있는 귀리입니다. 귀리가 혈당 관리에 특별한 이유는 바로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베타글루칸은 수용성 식이섬유의 일종으로 물을 만나면 끈적끈적한 젤 형태로 변합니다. 이 젤이 위와 소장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위에서 음식물과 섞여 점성이 높은 겔을 형성합니다. 이는 위 배출을 지연시켜 포만감을 오래 지속시켜 줍니다. 그 다음 소장에서는 소화효소와 음식물이 만나는 것을 물리적으로 방해하여 탄수화물의 분해와 흡수 속도를 늦춰줍니다. 결과적으로 같은 양의 탄수화물을 먹어도 혈당이 천천히 완만하게 상승하게 됩니다. 이는 혈당 스파이크를 방지하고 인슐린 분비를 안정화시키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연구 결과를 보면 귀리의 효과가 정말 놀랍습니다. 매일 3지 이상의 베타글루칸을 섭취한 그룹에서 식후 혈당 상승이 25% 이상 감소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또한 장기간 섭취 시 당화혈색소 수치도 개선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함정이 있습니다. 모든 귀리 제품이 같은 효과를 내는 것은 아닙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인스턴트 오트밀이나 퀵 오트는 가공 과정에서 베타글루칸의 분자 구조가 변형되어 혈당 조절 효과가 크게 떨어집니다. 따라서 가공을 최소화한 롤드 오트나 스틸컷 오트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제품들은 조리 시간이 좀 더 걸리지만 베타글루칸이 그대로 살아있어 진정한 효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귀리를 맛있게 즐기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전날 밤에 귀리를 우유나 요거트에 불려두는 오버나이트 오트는 바쁜 아침에 좋은 선택입니다. 여기에 베리류나 견과류를 추가하면 맛도 좋고 영양도 더욱 풍부해집니다. 또는 귀리를 밥과 함께 지어 먹는 방법도 있습니다. 평소 드시는 쌀의 2030%를 귀리로 대체하면 혈당 조절 효과를 볼 수 있으면서도 익숙한 맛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세 가지 기적의 음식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제 이 음식들과 함께 실천해야 할 황금 식단 원칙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원칙은 식사 순서입니다. 같은 음식을 먹어도 어떤 순서로 먹느냐에 따라 혈당 반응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올바른 순서는 채소와 식이섬유를 먼저 먹고 그 다음 단백질, 마지막에 탄수화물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섬유질이 위와 소장벽에 일종의 보호막을 형성하여 후에 들어오는 당분의 흡수를 늦춰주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같은 식사를 해도 이 순서를 지킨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식후 혈당이 평균 28% 낮게 나타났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아침 식사에서 이를 어떻게 적용할까요? 예를 들어 토스트를 드신다면 먼저 토마토나 양상추 같은 채소를 드시고 그 다음 달걀이나 아보카도 같은 단백질과 지방을 섭취한 후 마지막에 토스트를 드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 원칙은 단백질 섭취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에는 빵이나 시리얼만 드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는 혈당 관리에 매우 불리합니다. 단백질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줄 뿐만 아니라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막는 역할을 합니다. 단백질이 혈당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겠습니다. 단백질을 섭취하면 GLP-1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이 호르몬은 위 배출을 지연시키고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여 혈당을 안정화시킵니다. 또한 글루카곤이라는 호르몬의 분비를 억제하여 간에서 포도당 생성을 줄여줍니다. 아침 식사에 포함할 수 있는 좋은 단백질 소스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달걀은 가장 완벽한 단백질 소스 중 하나입니다. 삶은 달걀, 스크램블 에그, 달걀말이 등 다양한 방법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스 요거트는 일반 요거트보다 단백질 함량이 2배 이상 높아 좋은 선택입니다. 식물성 단백질을 선호하신다면 두부, 템페, 견과류, 씨알류를 활용해 보세요. 특히 아몬드나 호두 같은 견과류는 단백질뿐만 아니라 좋은 지방도 함께 제공해 줍니다. 세 번째 원칙은 저항성 전분의 활용입니다. 저항성 전분은 소화되지 않는 전분으로 혈당에 거의 영향을 주지 않으면서도 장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가장 흥미로운 점은 일반적인 전분을 저항성 전분으로 바꿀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밥이나 감자, 파스타 같은 탄수화물 음식을 조리한 후 냉장고에서 하룻밤 식혔다가 다시 데워 먹으면 됩니다. 이 과정에서 전분의 분자 구조가 변하여 소화 효소가 분해하기 어려운 형태로 바뀝니다. 실제로 냉장 보관한 후 재가열한 밥은 일반 밥에 비해 혈당 상승 효과가 40% 이상 낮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따라서 현미밥이나 잡곡밥을 많이 지어서 냉장 보관했다가 아침에 데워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네 번째 원칙은 식사 타이밍입니다. 간헐적 단식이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작정 굶는 것보다는 일정한 패턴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장 간단한 방법은 저녁을 일찍 드시고 아침을 적당한 시간에 드셔서 1214시간 정도의 공복 시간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저녁을 7시에 드셨다면 다음 날 아침을 89시에 드시는 식입니다. 이렇게 하면 인슐린 감수성이 개선되고 간에서 포도당 생성이 최적화되어 아침 혈당이 더욱 안정됩니다. 이제 이론을 실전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바로 따라할 수 있는 구체적인 아침 식단 조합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조합은 오트밀 완전식입니다. 롤드 오트 40g을 우유나 무가당 두유와 함께 끓여 오트밀을 만듭니다. 여기에 계피가루 반 티스푼, 아몬드 버터 1큰술, 블루베리 한 줌을 추가합니다. 마지막에 그리스 요거트 2큰술을 올려줍니다. 이 조합의 장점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귀리의 베타글루칸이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하고 계피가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줍니다. 아몬드 버터는 좋은 지방과 단백질을 제공하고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은 항산화 효과와 함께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그리스 요거트는 추가적인 단백질과 프로바이오틱스를 제공합니다. 두 번째 조합은 아보카도 토스트 업그레이드입니다. 통곡물 빵 1장을 가볍게 구워줍니다. 아보카도 반 개를 으깨어 빵에 발라주고 그 위에 삶은 달걀 한 개를 올립니다. 계피를 살짝 뿌리고 방울토마토와 새싹 채소를 곁들입니다.
식사 전에 사과 식초를 희석한 물 한 잔을 마십니다. 이 조합에서 아보카도의 단일 불포화 지방산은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고 달걀의 단백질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통곡물 빵의 식이섬유와 사과 식초의 아세트산이 시너지 효과를 내어 혈당 스파이크를 방지합니다. 세 번째 조합은 한식 스타일 혈당 관리식입니다. 현미밥 반 공기의 된장국을 기본으로 하고 김치와 시금치나물, 두부 반 모를 곁들입니다. 현미밥은 전날 지어서 냉장 보관했다가 데운 것을 사용하며 식사 전 계피차를 마십니다. 이 조합의 핵심은 발효식품의 활용입니다. 된장과 김치의 프로바이오틱스는 장내 미생물 균형을 개선하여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냉장 보관 후 재가열한 현미밥의 저항성 전분과 두부의 식물성 단백질이 혈당을 안정화시킵니다. 네 번째 조합은 스무디 볼입니다. 냉동 베리류 백지, 시금치 한 줌, 단백질 파우더 1스쿱, 아몬드 밀크 150ml를 블렌더에 갈아줍니다. 볼에 담고 위에 귀리 그래놀라, 아몬드 슬라이스, 계피를 뿌려줍니다. 이 조합은 특히 바쁜 아침에 좋습니다. 시금치는 거의 맛이 나지 않으면서도 비타민과 미네랄을 풍부하게 제공합니다. 베리류의 안토시아닌과 시금치의 마그네슘이 혈당 조절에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음식 외에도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되는 생활 습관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식후 가벼운 산책을 해보세요. 식사 후 1015분간의 가벼운 걷기는 근육의 포도당 흡수를 촉진하여 혈당을 빠르게 안정화시킵니다. 사무실에서도 계단 오르내리기나 제자리 걸음 같은 간단한 움직임만으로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둘째, 충분한 수분 섭취를 하세요. 탈수 상태가 되면 혈액이 농축되어 혈당이 더 높게 측정될 수 있습니다. 하루 8잔 이상의 물을 마시되 식사 직전이나 직후보다는 식간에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스트레스 관리를 하세요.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코르티솔 분비를 증가시켜 혈당을 높입니다. 간단한 명상이나 깊은 호흡, 요가 같은 이완 기법을 일상에 포함시켜 보세요. 넷째, 충분한 수면을 취하세요. 수면 부족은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고 식욕 조절 호르몬을 교란시킵니다. 하루 78시간의 양질의 수면은 혈당 관리의 기본입니다. 많은 분들이 혈당 관리를 시도하다가 실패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런 실수들을 미리 알고 피한다면 더 성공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실수는 너무 급격한 변화를 시도하는 것입니다.
평소 단 음식을 즐겨 드시던 분이 갑자기 모든 당분을 끊으려고 하면 대부분 실패합니다. 대신 점진적으로 줄여나가면서 자연스러운 단맛에 입맛을 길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실수는 과일을 완전히 피하는 것입니다. 과일에도 당분이 있다고 해서 아예 먹지 않으면 오히려 다른 단 음식에 대한 갈망이 강해질 수 있습니다. 대신 베리류나 사과처럼 혈당 지수가 낮은 과일을 적당량 섭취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세 번째 실수는 건강식품이라고 광고하는 제품을 맹신하는 것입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많은 제품들이 무설탕, 저당 등의 표시를 하지만 실제로는 다른 형태의 당분이나 인공 감미료가 들어있을 수 있습니다. 반드시 성분표를 확인하는 습관을 기르세요. 네 번째 실수는 운동을 소홀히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적절한 신체 활동이 없으면 혈당 관리 효과가 반감됩니다. 하루 30분 정도의 중강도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계절에 따라서도 혈당 관리 전략을 조금씩 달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봄철에는 새순과 나물류를 적극 활용해 보세요. 냉이, 달래, 쑥 같은 봄나물들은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면서도 혈당에 거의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또한 해독 작용도 도와주어 겨우내 쌓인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름철에는 충분한 수분 섭취가 더욱 중요해집니다. 더위로 인한 탈수는 혈당을 높일 수 있으므로 시원한 물이나 보리차를 자주 마셔주세요. 오이, 토마토, 수박 같은 수분이 많은 과일과 채소를 활용하되 과일은 적당량만 섭취하세요. 가을철에는 제철 견과류를 활용해 보세요. 호두, 밤, 잣 등은 좋은 지방과 단백질을 제공하면서 혈당을 안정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단풍나물이나 도라지 같은 가을 나물들도 좋은 선택입니다. 겨울철에는 따뜻한 차를 활용해 보세요. 계피차, 생강차, 녹차 등은 몸을 따뜻하게 해주면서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또한 겨울 제철 채소인 무, 배추, 시금치 등을 충분히 섭취하여 비타민과 식이섬유를 보충하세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이 혈당 관리와 체중 관리의 관계입니다. 사실 이 둘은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혈당이 자주 급등했다가 급강하하면 지방 합성이 촉진됩니다. 특히 복부 지방이 쌓이기 쉬워지는데 이는 다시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는 악순환을 만듭니다. 반대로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면 자연스럽게 체중도 관리가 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실천하시면 혈당 관리와 함께 체중 관리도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무리한 다이어트보다는 건강한 식습관을 통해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으시기 바랍니다. 혈당 관리는 개인의 노력도 중요하지만 가족의 협력이 있으면 훨씬 수월해집니다. 특히 식사를 함께 하는 가족들이 모두 건강한 식습관을 갖는다면 서로에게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있는 가정에서는 어릴 때부터 올바른 식습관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금지하기보다는 맛있고 건강한 대안을 제시해 주세요. 예를 들어 시리얼 대신 오트밀에 과일을 넣어주거나 탄산음료 대신 과일을 우린 물을 주는 것입니다. 부부가 함께 혈당 관리를 한다면 서로 동기부여가 되고 지속하기도 쉬워집니다. 함께 장을 보고 함께 요리하고 함께 운동한다면 더욱 효과적일 것입니다. 바쁜 현대인들은 외식을 완전히 피할 수는 없습니다. 외식할 때도 혈당 관리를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몇 가지 요령만 알면 외식을 하면서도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먼저 메뉴 선택이 중요합니다. 튀긴 음식보다는 구이나 찜을 선택하고 소스는 따로 달라고 요청해서 적당량만 사용하세요. 밥의 양을 줄이고 대신 나물이나 채소 반찬을 더 많이 드세요. 식사 순서도 중요합니다. 외식에서도 채소부터 먹고 단백질, 마지막에 탄수화물을 드시는 순서를 지키세요. 물을 충분히 마시고 천천히 드셔서 포만감을 느낄 시간을 주세요. 많은 분들이 간과하시는 것이 스트레스와 혈당의 관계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몸에서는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이 호르몬은 혈당을 높이는 작용을 하므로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혈당 관리에 매우 해롭습니다. 스트레스 관리를 위한 실천 방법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규칙적인 운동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감소시키고 기분을 개선시킵니다. 하루 10분이라도 좋으니 산책이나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깊은 호흡 연습도 도움이 됩니다. 4초간 숨을 들이마시고 4초간 참았다가 4초간 천천히 내쉬는 것을 반복해 보세요. 이런 간단한 호흡법만으로도 스트레스가 크게 줄어듭니다. 취미 활동을 갖는 것도 좋습니다. 독서, 음악 감상, 그림 그리기, 정원 가꾸기 등 자신이 즐길 수 있는 활동을 찾아보세요. 이런 활동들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삶의 질을 높여줍니다. 마지막으로 일상생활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추가적인 팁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물을 마실 때는 차가운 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이 좋습니다. 너무 차가운 물은 소화를 방해할 수 있고 너무 뜨거운 물은 위벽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식사 30분 전이나 식사 1시간 후에 물을 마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식사할 때는 스마트폰이나 TV를 보지 마세요. 다른 일을 하면서 식사하면 포만감을 제대로 느끼지 못해 과식하기 쉽습니다. 또한 음식을 제대로 씹지 않아 소화에도 좋지 않습니다. 하루에 한 번은 체중을 재는 습관을 만드세요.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조건에서 체중을 재면 자신의 상태를 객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급격한 체중 변화가 있다면 전문의와 상담해 보세요. 혈당 측정기가 있다면 가끔씩 식전, 식후 혈당을 재어보세요. 자신이 먹은 음식이 혈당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직접 확인할 수 있어 더욱 효과적인 관리가 가능합니다. 여러분, 오늘 정말 많은 내용을 다뤘습니다. 계피, 사과식초, 귀리라는 세 가지 기적의 음식부터 시작해서 황금 식단 원칙, 생활 습관 개선 방법까지 알아봤습니다. 혈당 관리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한다면 분명히 달라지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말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하나씩만 시도해 보세요. 아침에 계피차를 마시는 것부터 시작하거나 식사 순서를 바꿔보는 것부터 시작해도 좋습니다. 작은 변화가 모여 큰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무엇보다 이 영상에서 얻은 정보들을 주변 분들과 나눠보세요. 가족, 친구, 동료들과 함께 건강한 생활을 실천한다면 더욱 효과적이고 지속 가능할 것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 중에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직접 실천해 보신 후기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경험과 질문이 다른 시청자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이 영상의 모든 내용은 건강정보 제공 목적이며 전문적인 의학적 조언을 대체할 수 없습니다. 혈당과 관련된 모든 건강 문제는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시고 의사의 진료와 지시를 따르시기 바랍니다. 특히 당뇨병 진단을 받으셨거나 혈당 관련 약물을 복용 중이시라면 반드시 의료진과 상의 후 식단 변화를 시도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내일 아침부터 새로운 시작을 해보세요. 여러분이 건강해지는 그 순간까지 저도 계속해서 도움이 되는 정보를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건강한 삶을 위한 더 많은 정보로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모두 건강하시길 바랍니다.